와, 이건 뭐예요? 아, 고맙습니다. 아이스크림 주셔서 감사해요. 예, 이거 먹어볼까요? 엄마도 한 입 주세요. 어, 인심도 후하셔. 세상에. 아우, 이 작은 손으로 이게 넘치게 주시네. 어, 너무 고마워요. 어. 아. 아. 언제 주실 거예요? 자, 꽃게 한 마리 잡아봅시다. 짠!
너는 내게 있어 항상 특별해.
<laughs> 꽃게, 꽃게. 꽃게, 꽃게.
모든 숫자엔 빨갛게 늦게까지 하고픈 거 하고 다 잤다고 느낄 때쯤 숨을 고르고 일어나다 괜찮다고 꽉 안아주는 아무랑도 약속 없는 토요일 같은 너.
우와, 우리 꽃게 너무 잘 잡는데. 어. <laughs> 어어, 꽃게. 꽃게. 자, 이번에는 조개 한 마리 잡아볼까요? 조개가 한 마리. 얍! 어잉, 어잉. <laughs> 어잉, 얍! <laughs> 조개다, 조개.
월화수목 세밀도 숨이 차 재미없는 광고 같아.
와, 조개다. 이번에는 불가사리 한 마리 나와볼까요? 불가사리 한 마리. 이얍.
조별과제 어장관리 그런 거 같은 애들 사이 갑자기 붕 뜬 금요일 오후 토요일을 닮은
짠! 불가사리 안녕. 오이구. <laughs> 어어. <laughs> 아이고, 토닥토닥. 아이고, 좋아. 이번엔 뭐 해볼까? 꼭 이번에도 조개?
네가 빨갛게 떠올라 늘 거기 있어줘.
자, 조개. 예쁜 조개 나와라. 또
다음 주 토요일처럼.
이럴 수가. <laughs> 이번에는 개 나와라.
너는 내게 있어 항상 특별해.
개 나와라. 이야. 와, 꽃게다.
모든 숫자엔 빨갛게 늦게까지 하고픈 거 하고 다 잤다고 느낄 때쯤 숨을 고르고 일어나다 괜찮다고 꽉 안아주는 아무랑도 약속 없는 토요일 같은 너.
<laughs> 잡고 싶어, 꽃게. 우와. <laughs> Oh no. 다시 한번 꽃게? 다시 한번 꽃게 나와라. 이야. 우와, 꽃게 나왔다. <laughs> 잡을 수가 없어요, 꽃게를. 아쉬워라. 이번엔 아기상어가 나온다. 아기상어. 빠바 빠바. 아기상어 나와라. 이야. 오잉. <laughs> 오잉. <laughs> 어, 상어가 잘 안 나왔네. 자, 여기는 식당 할까요?
토요일이 되면 일요일보다 널 기다려.
게. 그래, 꽃게탕, 꽃게 탕을 한번 끓여볼까요? 꽃게탕 싫어? 그러면은 오징어탕은 어때?
여기 있을게.
자, 오징어탕.
오전을 비워둔 채로
맛있는 오징어탕입니다. 여기다 꽃게도 한 마리 넣어드려요. 자, 지글지글 보글보글 끓여봅시다.
너는 내게 있어 항상 특별해.
냄비에다가 불을 올리고, 자, 보글보글보글보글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.
월요일에도 빨갛게 일기장에 날짜만 바꿔도 늘 같은 하루였던 내게 사진첩에 가득히 담아두고프며 달성할 계획했던 여행 첫날 토요일 같은 너
자, 꽃게탕 드시러 오세요. 꽃게탕 드시러 오세요. 맛있는 꽃게탕이에요. 오징어도 있어요. 어우, 맛있겠다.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. 예. 이건 뭐예요? 아, 오징어 스푼이네요. 세상에 오징어 스푼이 다 있어.
비가 그친 토요일 같은 너.
아하. 으아차. 꼭꼭 눌러 담고, 꼭꼭 눌러 담고. 자, 더 갖다 드릴게요. 푹, 푹. 오, 예. 아, 어이구, 꾹꾹 잘 눌러 담아요. 아치. 뭐야, 이거는? 음, 잘하네. 아구 잘하네. 아니, 아찌! <laughs> 아이스크림이야, 이것도? <laughs> 아, 아이스크림 러브 러브. 음, 꽃게다. 꽃게가 올라갔네. <laughs> 꺼꺼꺼. 어, 꺼꺼꺼. 여기다 아까 뭐 넣어드릴까요? 응? 이걸로 한번 쓱쓱 싹싹 눌러드릴까? 싫어요? 물고기는 어때? 물고기. 아, 그걸로 누를 거야. 눌러주세요. 음. 오. 아. 음, 네, 사랑해. 어, 우리 은혜 사랑해요. 아구 이뻐라. 아구 이뻐라. <laughs> 아유 이뻐. <laughs> 음, 다시 한번 꽃게. 야, 꽃게. 오, 꽃게 아저씨 수염 났다. <laughs> 어이구 잘하네. 어이구 잘하네. 어이구 잘하네. 토닥토닥토닥토닥. 응? 토닥토닥토닥토닥.
이건 뭐야? 꽂을 수 있는 건 다 꽂아? <laughs> 음, 구멍 났죠? <laughs> 음, 음. 내가 물고기 한 마리 만들어 볼까? 안 됐어요. 이야! 됐다. 물고기 하나 얹어드려도 될까요?
왜?
와, 물고기! <laughs> 우와, 잡을 수 없는 너. 아, 우리 은혜 또 물고기 한 마리 더 잡아볼까? 자, 어떤 물고기를 잡아볼까, 이번에는? 자, 아, 으짜. 아이고. 아, 그래. 아빠, 아빠 물고기 잡아봐. <laughs> 자, 물고기를 잡아봐요. 자, 어, 자, 물고기. 이엽! 잡았다.
너는 내게 있어 항상 특별해.
야호! 그렇지. 우리는 뭐든지 잡을 수 있어.
모든 숫자엔 빨갛게 늦게까지 하고픈 거 하고 다 잤다고 느낄 때쯤 숨을 고르고 일어나다 괜찮다고 꽉 안아주는
자, 한 마리 더. 물고기 한 마리 더 잡아볼까? 이번에는 어떤 물고기를 잡아볼까요? 뭘 잡아볼까? 이번에는 뭘 잡아볼까? 하나, 둘, 셋! 자. 어, no, 그 no야?
약속 없는 토요일 같은 너.
알았어. <laughs> 이번에는 다른 물고기를 한번 데려와 볼게요. 자, 뭘 낚아볼까, 우리 은혜? 뭘 낚아볼까요?
월화수목 금 세면 또 숨이 차 재미없는 광고 같아.
음. 자, 이번에는 한 번 더 낚아줘. 짠! 어떤 물고기가 왔나요?
조별과제 나 어장관리 그런 거 같은 애들 사이 갑자기 붙은 금요일 오후 다음 토요일을 닮은
어, no! <laughs> 다시, 다시, 다시. 자, 이 아이, 잠깐 안 되네. 자, 이번에는 이 물고기. 자, 간다. <gasps> 짜잔!
네가 빨갛게 떠올라 늘 거기 있어줘.
아가가 오네. 저 나 뭐 하는지 보는 거야? 아니, 아니. <laughs>
다음 주 토요일처럼 너는 내게 있어 항상 특별해. 모든 숫자엔 빨갛게 늦게까지 하고픈 거 하고 다 잤다고 느낄 때쯤 숨을 고르고 일어나다 괜찮다고 꽉 안아주는 아무랑도 약속 없는 토요일 같은 너. 토요일이 되면 일요일보다 널 기다려.
원하는 게 있구만.
난 여기.